샬롬, 반갑습니다. 네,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는 거는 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광고를 하려고 나왔어요. 어떤 걸 우리가 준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합창을 하면 너무 좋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한 이제 가이드라인으로 조금 알려주려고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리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영상을 촬영해서 그것을 이제 한데 모아서 합창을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먼저 한번 요 컴퓨터를 켜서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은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요렇게 화면을 이렇게 띄워놓고 음, 요거를 따라서 듣는 거예요. 요걸 따라서 이제 음악을 부르게 될 텐데, 이제 전도사님 컴퓨터 앞에 앉아 있잖아요. 컴퓨터 앞에 앉아 있고 이제 요 이어폰을 꽂고 여기서 이제 음악을 재생을 하겠죠. 음악을 재생을 하면 요 음악에 맞춰서 어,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전도사님 잠깐 해볼게요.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이걸 이렇게 보면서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이렇게 한 거예요. 어, 이렇게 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핸드폰도 좋아요. 핸드폰 두 개가 있으면 핸드폰 하나로는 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하나로는 이렇게 엠알 아니면 이제 보면서 그거 가사가 나오는 엠알 파일을 보면서 영상 녹화를 하는 거예요. 영상 녹화를 하면, 자, 이제 이렇게 전도사님이 이렇게 만들 건데 분할 화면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어, 만나서 연습할 수는 없지만 이 크리스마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이 날을 우리가 함께 축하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어, 우리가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어, 영상 예배 친구들이나 또 현장 예배에 나오는 친구들이나 한 사람도 빠지면 북일 중등부라면 어, 함께 우리가 어, 이 크리스마스를 준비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물이 있겠죠, 그쵸? 이어폰 하나, 뭐 핸드폰 두 개 아니면은 이제 컴퓨터하고 핸드폰, 그리고 거치대까지 있으면 어, 준비물은 끝난다 하고 엠알을 들으면서 찬양을 부르면 어, 그것을 이제 전도사님이 다 취합해서 이렇게 분할 화면으로 어, 우리 중등부가 크리스마스 합창을 하는 거를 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찬양도 많이 들어보고 어, 연습도 해가지고 엠알을 듣고 찍어야 돼요. 그거에 맞춰서 영상 촬영을 해줘야 이제 싱크가 어긋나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 꼭 그렇게 우리 영상을 찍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우리 선생님이나 전도사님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녕.